돈 걱정에서 벗어나 풍요로운 일상을 보내고 싶으세요? 존중받는 사랑을 원하시나요? 건강한 몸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아침엔 확언, 밤엔 시각화까지 하는데 왜 현실은 그대로일까요? 왜 타이밍은 늘 엇박자일까요? 오늘 그 엇박자를 끝내는 결정적 한 가지를 공개해요. 오 분 삼위일체 동기화로 여러분의 일상을 지금 당장 리셋합니다. 댓글에 나는 풍요를 리셋한다로 시작할까요? 긍정확언의 힘으로 한계 없는 나를 찾는 루시예요. 끌어당김 완전 정복 벌써 삼 편이에요. 지금까지의 여정을 빠르게 돌아볼게요. 일 편 끌어당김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를 정확히 찍고 길에서 헤매지 않도록 기준을 세웠어요. 이 편 상처와 쓴뿌리 브레이크 제거로 제한 믿음과 오래된 감정의 매듭을 풀어 주행 저항을 낮췄죠. 오늘 삼 편은 엔진과 바퀴를 동시에 굴리는 실전 동기화예요. 마인드셋, 확언, 끌어당김이 한 번에 맞물릴 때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들어와요. 설명보다 경험이 먼저 지금 바로 함께 해볼게요. 저와 함께 오 분 기적 루틴을 해보시죠. 정말 간단해요. 편안한 곳에 앉아서 제 질문에 속으로 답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오늘 나는 무엇을 허용할 건가요? 내 기준은 무엇인가요? 이 모두를 반영한 정체성 선언을 함께 해보세요. 나는 준비된 사람이라 기회를 보면 용기 있게 잡는다. 잠깐 지금 저와 함께 삼십 초만 해볼까요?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함을 만들어 보세요. 그 온기를 가슴에 올리고 나는 준비된 사람이라 기회를 보면 용기 있게 잡는다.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함을 만들어 보세요. 그 온기를 가슴에 올리고 나는 준비된 사람이라 기회를 보면 용기 있게 잡는다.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함을 만들어 보세요. 그 온기를 가슴에 올리고 나는 준비된 사람이라 기회를 보면 용기 있게 잡는다. 어떠세요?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 드시죠? 이게 바로 확언과 감정이 연결되는 순간이에요. 아까 만든 따뜻함을 유지하며 쓰리 에스 원칙에 맞춰 따라해요. 짧게, 구체적으로, 몸으로 느끼면서요. 손바닥의 온기를 느끼며 저와 함께 말해보세요. 나는 따뜻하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소통한다. 내 마음은 평온하고 어깨는 편안하다.
마지막으로 눈을 감고 성공한 모습을 삼 단계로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꿈이 이루어진 그 순간을 선명하게 그려보세요. 그 순간 들리는 소리들, 축하하는 목소리, 박수 소리, 여러분의 기쁜 웃음소리, 가슴 벅찬 그 감정을 진짜처럼 느껴보세요. 안도감, 확신, 십 점 만점에서 칠 점 이상으로요. 이제 깊게 숨을 내쉬며 놓아보내세요. 우주야, 신호를 보냈어. 이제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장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 한 개를 마음속으로 정하세요. 지금 경험하신 게 바로 마법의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 동기화는 우리의 머리, 마인드셋, 입, 확언, 몸, 행동이 같은 방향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라도 딴 곳을 보면 꼬이는 거죠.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영이면 결과도 영에 수렴해요. 그래서 확언만으로 부족한 겁니다. 이제 방금 만든 루틴을 세 가지 꿈에 바로 적용해 볼게요. 풍요로운 삶을 원한다면 나는 돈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마인드셋으로 필요한 만큼 돈이 나에게 채워진다고 확언하고 아침마다 목표 잔액을 시각화하세요. 행복한 관계를 원한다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마인드셋으로 나의 긍정 에너지가 좋은 사람을 끌어당긴다 라고 확언하고 오늘 먼저 친절을 베푸는 작은 행동을 해보세요. 건강한 몸을 원한다면 내 몸은 스스로 회복한다는 마인드셋으로 나는 상쾌하게 깨어 건강한 선택을 한다고 확언하고 잠들기 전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세요. 사실 저도 이 세 가지가 따로 놀아서 헤맸거든요. 확언만 반복하기보다는 확언 후 작은 행동 하나를 더 해보세요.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오늘 할 수 있는 과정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정 소음이 심할 땐 잠시 알람을 끄고 십 분 산책을 해보세요. 하지만 이 삼위일체 공식을 적용하고 나서부터는 정말 큰 변화가 생길 거예요. 여러분도 분명 그 변화를 경험하실 거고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아침 오 분 루틴 알람을 설정하고 거울에 나는 준비된 사람 포스트잇을 붙이고 오늘 밤 세 컷 시각화를 한번 실행해 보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내일부터 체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 루틴으로 삼 주를 보낸 후 면접에서 안정감이 생겼다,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 생겼다는 후기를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의 작은 성공도 꼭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지난 여정을 돌아보면 일 편에서 목적지를 찍고 이 편에서 브레이크를 제거하고 오늘 삼 편으로 엔진을 완벽하게 맞췄어요. 이제 우리는 어디든 갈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모든 걸 다 했는데도 마음 깊은 곳에서 그래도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목소리가 들릴 때요. 그 목소리의 정체가 바로 상처받는 내면의 어린 나예요. 다음 주 끌어당김 완전 정복 이 편의 확장판인 사 편에서는 내면 아이 치유 루틴을 완전 공개해요. 삼십 년 넘게 굳어있던 나는 안 돼를 나는 가능해로 완전히 바꾸는 신경과학 기반 루틴이에요. 준비 미션을 드릴게요. 어린 시절 사진 한 장을 찾아보고 그 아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한 문장 생각해 보세요. 댓글 미션이에요. 지금 가장 강화하고 싶은 영역을 적어주세요. 풍요, 관계, 건강 중에요. 이유를 함께 써주신다면 다음 영상에서 맞춤 예시로 소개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멤버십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꿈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실행이에요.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를 존중해 주세요. 우리 모두는 충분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다음 주 여러분의 내면 아이와의 감동적인 재회에서 만나요. 사랑과 치유 에너지를 보냅니다.
아, 루시의 마법 공식. 엇박자였던 어제는 이제 그만. 마인드 확언 행동 따로 놀던 시간. 머리 몸이 같은 방향 보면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와. 손바닥 비벼 온기 만들어 가슴에 올려. 나는 준비된 사랑 기회를 잡을 거야. 사 초 들이쉬고 팔 초 내뱉으며 주파수 맞춰 오 분 루틴으로. 삼위일체 sync up. 지금 당장 동기화. 머리 몸이 하나로 완벽하게 맞춰져. 풍요 관계 건강 모든 게 끌려와. 삼위일체 sync up. 나는 내 우주의 법칙. Wake up 성공한 내 모습 선명하게 그려. 투컷 축하하는 소리 귓가에 들려. 사컷 가슴 벅찬 감정 지점 만점 시작. 작은 행동 하나부터 지금 바로 시작. 제한 믿음은 노이즈일 뿐. 내면 아이와 함께 새로운 춤을 춰. 우주야 신호 보냈어, 받아줘 크게. 좋은 일들이 내게로 쏟아져 내려와. 삼위일체 sync up, 지금 당장 동기화. 머리 몸이 하나로 완벽하게 맞춰져. 풍요, 관계, 건강 모든 게 끌려와. 삼위일체 sync up, 나는 내 우주의 법칙. 하나라도 영이면 결과도 영이야. 그래서 셋이 하나 되어야 한 거야. 과거는 배경에 두고 미래를 향해 매일매일 리셋, 더 강한 나로 sync up. 삼위일체 리셋. 난 가능해. Sync up 루시와 함께 삼위일체 sync up. 나는 내 우주의 법칙. Every morning mirror tells me 나는 준비된 사람이야. Breathe in four, hold it seven out eight. 내 주파수를 맞춰가. 손끝에서 느껴지는 온기, 가슴으로 전해지는 에너지. 마인드셋, 확언 그리고 액션. Perfect Trinity reaction. 머리, 입, 몸이 하나로 같은 방향을 바라봐. 엇박자는 이제 그만. It's time to sync up now. Sync up, sync up. 내 안에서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 Sync up, sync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들어와. Reset, reset. 지금 당장 풍요로운 내 모습으로. Sync up, sync up. We're ready now. 삼위일체 완성됐어. 함께 성공한 내 모습 clear. 특허 축하하는 소리들이 here. 감자 가슴 벅찬 이 feeling. 십 점 만점에 칠 점 이상 healing. 작은 행동 하나부터 start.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part. 우주야 신호 보내서 loud. 좋은 일들아 come to me now. 머리 몸이 하나로 같은 방향을 바라봐. 엇박자는 이제 그만. It's time to sync up now. Sync up, sync up. 내 안에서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 Sync up, sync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들어와.
리셋 리셋 지금 당장 풍요로운 내 모습으로. Sync up, sync up, we're ready now. 삼위일체 완성됐어. Magic in my soul. 마법의 공식 take control. 머리 몸이 perfect flow. 이제 나는 ready to go. Sync up, sync up 내 안에서 모든 게 하나로 연결해. Sync up, sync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들어와. Reset, reset 지금 당장 당장 풍요로운 내 모습으로. Sync up, sync up we're ready now. 삼위일체 완성됐어. Sync up, sync up Trinity flow. Ready now, ready now. Let's go, let's go. 거울 앞에 선 내 모습, 나는 준비된 사람이라 외쳐. 엇박자였던 모든 날들 이제 끝내고 일어서겠어. 마인드셋, 확언 그리고 행동, 세 개의 힘이 하나로 모여. 사 초 들이쉬고 팔 초 내뱉으며 내 주파수를 우주에 맞춰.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 내 안의 힘을 믿어가. 엇박자는 이제 그만. Trinity rising up. 삼위일체 내 안에서 일어나. 머리 몸이 하나로 타올라. 리셋 버튼 눌러 지금 당장. 풍요, 관계, 건강 모든 걸 잡아. Trinity rising 더 높이 올라가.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가. 엇박자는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우주의 왕이 되어가. 손바닥 온기 가슴에 올려. 확언의 힘을 깊이 새겨. 언컷 투컷 C컷 선명하게 그려. 십 점 만점 실 점 이상 느껴. 작은 행동 하나부터 시작해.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것부터. 우주야 신호 보냈어 크게. 좋은 일들아 내게로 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 내 안에 힘을 믿어가. 엇박자는 이제 그만. Trinity rising up. 삼위일체 내 안에서 일어나. 머리 몸이 하나로 타올라. 리셋 버튼 눌러. 지금 당장. 풍요, 관계, 건강 모든 걸 잡아. Trinity rising. 더 높이 올라가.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가. 엇박자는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우주의 왕이 되어가. 하나라도 영이면 결과도 영. 그래서 셋이 하나 되어야 해. 마법의 공식 지금 적용해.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가. 삼위일체 내 안에서 일어나. 머리 몸이 하나로 타올라. 리셋 버튼 눌러. 지금 당장. 풍요, 관계, 건강 모든 걸 잡아. Trinity rising. 더 높이 올라가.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흘러가. 엇박자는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우주의 왕이 되어가. Trinity rising, rising. 내 안에서 타올라. Ready now, ready now. 새로운 나로 가자.
Yo, uh, yo, yo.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check it. 기회를 잡는 준비된 나라고 respect it. 두려움에 숨었던 모든 날들은 past tense. 이제 끝내고 용기 내, that's my defense. 머리 몸이 한 줄로 align 세계의 힘이 하나로 combine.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breathe out. 내 주파수를 꿈에 맞춰 reach out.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 no doubt. 내 안에 힘을 깨워가 break out. 기회는 지금 바로 여기 right now. Ready rising up, let's go. 기회를 잡는 준비된 내가 stand up. 머리 몸이 하나로 hands up. 용기 버튼 눌러 지금 당장 turn up. 모든 기회를 다 잡아 burn up. Ready rising 더 높이 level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never stop. 두려움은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인생의 주인, I'm shining. 손바닥 공기 가슴에 올려 feel the heat. 준비된 마음을 깊이 새겨 can't be beat. 작은 기회도 놓치지 않게 stay alert. 용감한 선택 매일 반복해 make it work. 작은 행동 하나부터 시작해 step by step. 오 분 안에 할 수 있는 것부터 prep by prep. 우주야 신호 보냈어 크게 send the vibe. 좋은 기회들아 내게로 와 I'm alive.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아 no doubt. 내 안에 힘을 깨워가 break out. 기회는 지금 바로 여기 right now. Ready rising up let's go. 기회를 잡는 준비된 내가 stand 머리 몸이 하나로 hands up. 용기 버튼 눌러 지금 당장 turn up. 모든 기회를 다 잡아 burn up. Ready rising 더 높이 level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never stop. 두려움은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인생의 주인 I'm shining. 준비되지 않으면 기회도 없어 that's facts. 그래서 셋이 하나 되어야 해 no cracks. 용기의 공식 지금 적용해 apply the math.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가 create my path. 기회를 잡는 준비된 내가 stand up. 머리 몸이 하나로 hands up. 용기 버튼 눌러 지금 당장 turn up. 모든 기회를 다 잡아 burn up. Ready rising 더 높이 level up. 꿈이 현실로 부드럽게 never stop. 두려움은 끝 완벽한 타이밍. 나는 내 인생의 주인 I'm shining. Ready rising rising. 내 안에서 burning brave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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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 나로 moving.